우와! 우와! 어, 정말 멋있는 청년이 돼서 돌아왔네요.
그러니까요.
네, 자, 여기 옷.
아, 감사합니다.
예, 이 옷 입으시고요.
네.
오늘 저기 들어가셔서 저랑 함께 녹화하시면 됩니다.
아. 네, 즐거운 하루 보내겠습니다.
네, 아,
아, 알겠습니다. 자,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분 빨리 넣어주세요. 이분도 함께 함께. 저랑 함께 녹화하시면 됩니다.
아. 네.
피저 형은 좋은 사람이에요?
저는 그냥 촬영을 한 거고.
어디 가세요?
낚시.
이 배로요?
하얀 천이랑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하얀 천이랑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인천!
인천!
하얀 천, 하얀 천.
왜 인천에 가요?
어감 하나, 아우 정말 다르네. 근데 사실 르샤 씨.
좀 보고 갈까요?
그럼 좋죠.
그럼요.
어디 가세요?
낚시.
같이 가면 안 돼요?
야!
야라니요!
부러워서요. 예.
다시 할게요. 어디 가세요?
낚시.
이 배로요?
하얀 천과 바람만 있으면 어딘지 갈 수 있어.
어!
자, 요즘 김현중 씨가 컴백을 해서 Breakdown으로 네?
예. 일주일 만에.
일주일 만에 일 위를 했어요.
예.
기분 좋으시죠?
네, 기분 좋아요.
춤 너무 멋있어요, 현중 씨. 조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
그래요. 음악 주세요.
댄서, 댄서.
어, 어떻게 한 건데?
보여줘.
아니, 아니, 아니.
락킹 한번 보여줘, 락킹, 종민아.
종민아 보여줘. 아우, 종민 좋아.
어, 딱 보시니까 아시네.
음악 주세요.
여기만 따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제부 바퀴는 아무 데서나 잘 벗는다고, 아무 때나.
저요?
네네.
잘 벗지 않는데요?
그래요?
네.
과연 그럴까요? 김현중 갑니다. 김현중.
시크릿.
시크릿 김현중. 발리에서 생긴 일.
안녕하세요. 현중의 트레이너 샌더입니다. 현중이의 비밀은 노출증입니다. 발리에 생긴 일인데요. 저희끼리 수영을 했어요. 수영을 하는데 같이 물에 있는데 현중이가 이렇게 물 안에서 꼼지락꼼지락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뭘 하나 싶었는데 나중에 이제 막 수영을 하고 있는데 얘가 바지가 아닌 엉덩이가 이렇게 수면에 왔다 갔다 거리더라고요. 현중아, 너 요즘도 어디서 그러고 다니니? 진짜 민망하더라.
아, 그때 발리에, 발리에서 사람이 없어서 음. 어, 한국에 있으면은 이제 제가 하고 싶은 행동을 잘 못 하잖아요.
네.
근데 제가 그런 돌발 행동 같은 걸 되게 즐겨 하는데, 네, 그날따라 또 발리에서 좋은 추억을 <laughs> 만들기 위해서 혼자 그랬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거는 별 문제 없는 거 아니에요?
김태현 씨 뒤에 뭐 전화번호 알고 싶은 남자 연예인 있어요?
어, 저는 한류 스타가 요즘 좋더라고요.
어, 어 그러면 좁혀지네요. 김희철 씨, 김현중 씨, 르샤 씨, 누구 전화번호 알고 싶어요?
네. 그냥 저는 김현중 씨하고 친해지고 싶어요.
그래요, 현명한 거예요, 현명한 거예요.
김현중 씨가 됐대요.
지금 김현중 씨한테 어필하실 시간 한 일 분 정도 드릴게요.
섹시 댄스?
섹시 댄스보다
특이하게요. 섹시 댄스를 음악에 맞추지 말고요. 통기타 반주에 섹시 댄스.
어, 색다르다, 색다르다.
괜찮죠?
예.
어, 좋은데?
나리나루.
네, 너무 섹시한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지금 이수근 씨가 굉장히 섹시하대요. 김현중 씨가. 이수근 씨가 너무 섹시해서 정신 못 차리겠대요.
김현중 씨한테 어필할 시간 드릴게요.
어, 예.
현중 씨 자리 좀 해주시겠어요?
자리요?
자, 현중 씨.
예. 나와주세요.
이수근 씨에게 매력 발산 시간.
제목은 라릴라루입니다. 라릴라루.
죄송합니다. 나를 셋이 들어가 주세요.
아, 어필해서 탈락했네요.
예,
예.
라릴라루.
네. 오, 육, 칠, 팔.
라릴라루. 라릴라루. 사팔루코 마니티.
아, 엉덩이 뭘 보여? 아,
이, 이승 씨, 그러면은 김현중 씨 잠깐 앞으로 나와 보세요.
김현중 씨랑 제 보면 알지요.
예.
라릴라루. 라릴라루. 라파리 스파리 니미 라리루. 라릴라루. 자꾸 제 파트너 왜 부르는 거예요?
김현중 씨 옆에 한번 서보세요.
예, 예.
예.
그렇게 안 작잖아요.
아담하다. 아담해.
아, 야,
현중 씨가 키가 몇이에요?
백팔십일이요.
백팔십일이잖아요.
네.
제가 그 백육십오가 안 된다고요?
한 칠십 센티미터 차이나 보여요.
진짜
깔짝 까셨어요?
파트너 들어가도 되나요?
그래요. 두 분 예쁜 사랑 나누시고요.
라릴라루.
오, 잘한다.
라리나루.
은 일 대일 게임.
먼저 김현중 씨하고 나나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지금부터 우리 김현중 씨하고 나나 씨 일 대일 대결입니다. 비밀은 삭제, 그렇지 못한 분은 비밀이 공개됩니다. 일 번 선생님, 이 번 선생님 있는데 아무 선생님을 선택해서 같이 춤을 추게 됩니다. 춤을 추면서 일 분 안에 문제를 많이 맞추시면 돼요. 몇 번 선생님?
저는 이 번 선생님 가겠습니다.
이 번 선생님. 자, 그럼 지금
저, 저쪽에서. 아, 예! 아, 사랑하세요. 자, 문제 나온다. 김현중 씨, 넌센스예요.
네.
진지한 거 없어요. 브라이언, 브라이언이 먹는 점심. 브라이언이 먹는 점심.
브라이언, 브라이언, 브라이언.
어, 점심이 영어로 뭐야? 브라이언이 먹는 점심.
계속 가요, 가요, 가요.
브런치.
정답! 다음, 다음. 댄스! 댄스인데 무슨 댄스 이게?
쪼쪼 댄스.
아니, 아니야. 댄스인데 무슨 댄스? 댄스! 이거. 내가 웃고 싶을 때마다 넌 나를. 회사 사장, 회사 사장.
아! 배용준!
정답! 자, 그 다음에 당신. 자, 그 다음에 당신. 꽃보다 남자 주인 이름, 꽃보다 남자 이름. 꽃보다 남자 이름.
지우!
성성!
이게 뭐지? 윤지우!
정답!
병아리?
자, 나나가 했던 거.
여기까지입니다. 볼까요? 시크릿.
혼자 보고 흐뭇해하고 안, 안 올 거예요.
오, 왔어.
도대체 어떤 비밀? 저는 제가